오늘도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느냐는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기도 하죠. 누군가는 돈, 누군가는 명예 혹은 건강에 최고의 가치를 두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없이는 다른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것이라는 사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중심이 세워지지 않으면 우리 삶의 어떤 가치와 노력도 다 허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우상을 타파하고 정결의식을 행한 후에 가장 먼저 제사장, 레위인 조직을 개편하고 11조 제도를 복원하였습니다. 이건 최고의 가치, 나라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겠다는 고백이죠. 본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레위인들에게는 기업을 주시지 않았고 다른 일도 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대신 다른 지파들의 십일조로 살아가게 하셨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마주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의 중심이 더욱 하나님께 서 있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아하스 왕 때 이런 제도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게 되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자신들의 생계를 걱정하면서 다른 일에 눈을 돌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두고 하나님을 신뢰함 가운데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다른 것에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제사장 레위인 조직도를 회복하고 개편한 것이죠. 그들의 반열을 24반열로 나누고 일주일에 1반열씩 봉사하게 함으로 다른 가치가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고 전심을 다하여 이 성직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3절은 왕이 자기 재산을 바쳐서 성전 제사에 쓸 제물을 기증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히스기야 스스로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마음의 중심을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재산, 물질을 드린다는 것은 자신의 중심이 물질, 재물에 있지 않다는 선언, 고백인 것이죠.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하나님께 향하는 중심이 서 있지 않다면 이거 다 소용없다는 고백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중심을 향할 때 우리가 가진 모든 가치들이 진짜 의미가 있다는 고백이죠.
히스기야로부터 시작된 가치의 내어드림, 이 운동이 백성들에게 퍼져나가죠. 백성들도 자발적으로 십일조를 내어와 드리기 시작합니다. 본문은 그들의 드림이 쌓아 더미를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가치와 중심의 회복이 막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 그 아름다운 본질의 회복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일어나고 있음을 본문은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중심은 어떠한가요? 오늘 우리는 무엇에 우리 삶의 가치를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가치를, 우리의 중심을 내어드릴 때 오직 참된 주인이신 우리 주님의 온전한 통치를 우리가 바랄 때, 그때 우리 가운데 온전한 회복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모든 가치, 중심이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 삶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